I'll send you a postcard out from my apartment where I've been sitting for 14 days. I'll send you a postcard out from my apartment. Gonna think about all the ways that I can reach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집 나갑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출산 전에 꼭 하고 싶었던 건데 혼캉스를 떠날 거거든요. 제가 사는 곳이 이제 인천이다 보니까 인천 중구에 있는 그 호텔의 수영장 할인권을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쓰러 가려고 합니다. 너무 재밌겠죠? 제가 이번 여름에 물놀이를 정말 많이 했기도 했고 일본까지 갔다 왔잖아요. 근데도 여러분 많이 안 타지 않았어요? 오히려 얼굴 피부는 안 탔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정말 이번 여름에 빼놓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는 선크림이 있는데 바로 이 알리 선크림입니다. 이게 일본이랑 중국에서는 타지 않는 선크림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테스트하기 전부터 찾아보니까 한국에서도 되게 강력한 자차로 평점이 되게 높은데 제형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들한테도 그 전에 조금 소개를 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진짜 산뜻해요. 수분크림 같다고 해야 되나? 로션? 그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얼굴이 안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이 안 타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몸이랑 얼굴이랑 이제 색깔이 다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도 그런데 탄 거는 나중에 돌아온다 하지만 이게 누적이 되면은 안 돌아와요. 이게 달라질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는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몸에다가도 바르기 너무 편하고 무엇보다 끈적거리지가 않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수분크림처럼 바디크림처럼 바르게 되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많이 예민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색소라던가 향료 이런 거 들어간 제품을 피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그런 것들도 없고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그냥 수분크림 바른 것 같죠? 저는 준비를 하고 집을 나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돼! 제가 가려고 수영복도 샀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촬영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임신을 했다 보니까 챙길 게 많네요, 여러분. 아무튼 운전 조심히 해가지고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도착했는데 사람이 평일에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노란 색깔이나 전기차에다가 대라고 하더라고요. 숙소 도착! 따라다라따. 오, 향기 되게 좋다. 우와! 우와! Ocean view! 제가 일부러 ocean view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ocean이 맞나?
Well, the farmer needs a sheepdog to help him herd the sheep, and the sheep needs a sheepdog for the order that she keeps.
엄청 넓진 않지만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우와! 우와! 좋다. 향기가 좋아서 너무 마음에 든다.
And the sheep gives the sheepdog calls to run all around the farm, and we all need the sheep's wool to help us spin our yarn.
이거 먹을 겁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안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진짜 맛있거든요?
Well, chickens need
아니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왔어요. 확실히 평일이어도 휴가철이다 보니까 15만 원 정도 저는 주고 예약을 했는데 비싼 거는 부가적인 거. 수영장이 5만 5천 원인가 그랬고 레스토랑이 8만 8천 원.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 호텔 투어를 가볍게 해보려고요. 여기는 G층 이렇게 있거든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오, 놀이터, 모래놀이터, 네스트 가든 이렇게 있네요. 오, 뜨거운 바람. 와, 여기 저녁에 산책하기 좋겠다. 와, 산책로가 대박인데? 냄새가 너무 좋아, 향기. 아니 어쩐지 여기 애기들 유모차 끌고 많이 오시더라고요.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되게 자연 친화적이다. 이렇게. 그쵸? 이 숲 냄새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되게 오랜만에 맡아가지고 기분이 좋다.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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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신기해. 헐, 대박이네. 텔레파시 대박이야. <laughs> 아니 그냥 산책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낯익은 차가 들어오는 거예요. 남편이었어. 아, 남편 왔으니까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뷰가 진짜 좋다.
꼬질꼬질하게 해놨어.
근데 종류가 별로 없다, 그치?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뭐야, 저거 스테이크야? 어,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데? 근데 솔직히 좀 비싸요. 스테이크를 많이 먹고 가야겠어.
여기 고기보다 회가 맛있네.
그래? 근데 여기는 약간 동떨어져 있는 데여가지고 주변에 식당도 없고 여기는 진짜 딱 그냥 바다랑 호텔밖에 없어. 원래 자기 안 오면 룸 서비스를 시켜 먹으려고 했다? 근데 룸 서비스를 봤는데 무슨 짬뽕 한 그릇에 3만 원 막 이런 거야. <laughs> 아니 애기 태어나면 나 데려와야지 생각했는데 너무 비싸. <laughs> 짠! 이렇게 밥 먹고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번에 산 거거든요? 최대한 큰 걸 산다고 했는데 바지가 낑겨요. 컬러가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예쁘죠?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 우와! 아니 혼자서 수영하는 건 괜찮았거든? 근데 양옆 막 앞뒤로 커플들이 빽빽하니까 그게 너무.
그것도 예상 못했어? 난 다 예상이 가는데.
아 그래? 막 뽀뽀하고 셀카 찍고 이러니까.
근데 앞에 산책하는데 대박이다.
그치? 그리고 냄새가 좋지?
그것도 그렇고 아예 자연하고 다.
어어 되게 자연 친화적이다. 나도 아까 이 똑같은 얘기했어. 아!
맛있어?
오늘은 맛있게 느껴진다. 수영하고 나서 <laughs> 먹어서.
안녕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지금 10시 반이거든요? 11시에 퇴실이어가지고 얼른 나가봐야 되는데 메이크업하고 그럴 자신은 없어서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 거예요. 아침에 퇴실할 때 다 바쁘잖아요. 그 전날 막 이제 술 드시는 분들은 술 먹고 늦게 일어나기도 하고 아침에 조식 드시는 분들은 대충 그냥 모자만 쓰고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선크림은 여러분 꼭 꼭 꼭 발라주셔야 돼요. 진짜. 제가 피부 좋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는데 미백에 힘을 주는 것보다는 저는 자외선 차단 먼저 해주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안 해주면 피부가 늙기도 하고 타기도 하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꼼꼼하게 이렇게 수분크림 발라주듯이 발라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 그 전에 그냥 미스트 하나만 뿌리고 이 위에 선크림 바른 거거든요. 근데 완전 촉촉하죠? 아직 많이 덥잖아요. 그리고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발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알리 선크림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준비 끝! 제가 호캉스 아닌 호캉스를 해봤는데요. 뭔가 신경 안 쓰고 있기에는 편한데 또 심심하더라고요. 남편이 오긴 했지만 수영 같은 것도 저 혼자 <laughs> 하는데 너무 외로웠어. 그래서 호캉스는 아마 영원히 안 하지 않을까. 차라리 그냥 친구들이랑 북적북적하게 한 4명, 6명 정도 가가지고 같이 노는 게 약간 제 힐링 포인트에 맞지 않나. 아무튼 제가 마지막 물놀이를 하러 갈 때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응? 와, 차 죽는다. 잠만요, 나 여기 왔었어요.
언제 왔었어요? 아, 진짜 마지막 여행일 것 같아. 몸이 진짜 예전 같지가 않다.
야,
아니, 어제부터 배가 너무 아프거든요? 콕콕 찌르고 그리고 막 너무 뭉치고 잘 때 아파가지고 못 자겠더라고요. 30주부터는 진짜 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laughs> 사진으로 봤을 때랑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선크림?
여기 있다.
오호.
알리? 이거 좋아?
선크림 발라, 친구들. 이거 8시간 지속되는 선크림이야.
8시간이나?
어.
이야, 더 바를 필요가 없겠네.
내일 놀 것까지 바르지 뭐.
내일 널 끝까지 바른다고?
이거 물 자는 건데 혹시 괜찮아?
그 수분크림 같지, 자기?
촉촉하니 야들야들하다.
응.
이거 나 눈을 들어보면 안 따갑다.
오! 우와, 재밌겠다, 미끄럼틀.
Slow and sticky, shines even when the weather's blue.
이번 여름에 왔던 펜션 수영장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근데 물이 막 깨끗하진 않은 것 같아요.
In the darkest hour, in the darkest hour.
애기들 잘 타네.
She's staring right through, soft and giddy. Dreams even when she's looking dizzy.
여러분, 저는 이제 샤워를 하고 나왔고요. 제가 오늘 사용한 이 알리 선크림은 일반 세안제나 바디 워시로도 잘 쉽게 지워지거든요. 가끔 가다가 클렌징 오일 사용하고 클렌징 폼까지 사용해야 되는 그런 선크림들이 많은데 이건 땀이나 물에는 강한데 또 이렇게 세안제로는 쉽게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특히나 더 사용하기 좋지 않을까. 이건 몰랐던 건데 가방이나 의류, 뭐 수건에 의한 마찰 있죠? 그런 마찰에 잘 안 지워지는 거를 friction proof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알리의 그 특별한 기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더 지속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때 바르는 선크림 이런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제주도 막 집 같은 거 있잖아. 오, 진수성찬이구만.
그렇구만.
고독해.
맛있어.
맛있어요, 언니?
맛있어.
오늘 나 먼저 잠들 것 같다. <laughs>
언니 소주 그렇다는 생각 아니에요?
근데 맥주, 하이볼하고 맥주.
그냥 맥주 가끔. 헐.
회에다 소주 먹고 싶다, 회.
아, 회.
바다는 보이네.
딸기우유랑 홈런볼만 있으면 될 것 같다, 이거.
홈런볼? 와, 너무 깨끗하고 우리가 놀았던 데는 그런 거 있으면 살까? 고스톱? 원카드? 원카드 좋아. 원카드 하자. 논알콜 맥주 없겠지? 없군요. 너무하군요. 저 일본에서 사올걸, 맞지? 진짜 후회된다. 평생 얘기할 듯. 아, 내가 또 이겼는데 또 안 찍었어.
원카드.
오.
내가 먼저 먹을게.
<laughs> 나 근데 장염인 것 같아. 나. <laughs> 갑자기? 나 그냥 몸살이야 장염인 것 같아. 솔직히 카드를 보여주고 있어야 돼.
아, 나 이러고 있었어. 나 원카드 이러고 있었어.
봐봐. 이러고 난 이러고 있었잖아 계속.
아니, 근데 이거는.
그리고 난 누나처럼 한 번 안 내리고 이렇게 두 개 내렸거든.